저런 독한 기집애 처음 본다니까? 돈 달라는 말은 시도 안 먹혀.
이봐요! 사람 죽었는데 뭐해요?
진짜 걔가 다혜라고?
칠 년 지났는데 난 그냥 딱 보니까 알아보겠더라.
하리 오빠, 오빠 나 돈으로 살아.
어제 다혜 만났어요.
보육원에 그 다혜?
제 엄마 죽었다면서? 재수 없는 것도 전염되는 거야.
다혜가 어디라고? 너 왜 이래?
봐봐, 벌써 돈 생겼잖아.
너 이 돈이 어떤 돈인 줄 알아?
그럼 어쩌란 말이야, 방법이 없는데. 재수 없는 것도 전염된다더라. 오빠도 내 곁에 오지 마.
재수없으면 뭐, 뭐 어떻게 되는데? 죽기밖에 더해? 있을 거야, 네 옆에. 뭐 누구한테 쫓기냐?
오빠 혹시 기억나? 우리 엄마가 보육원에서 나 데리고 갈 때 우리 엄마랑 같이 왔던 새아빠.
다혜야. 다혜야! 다혜야! 다혜야!
오빠.
다혜야, 정신 차려. 이 사람 죽였다고 자수할 거야.
아니야, 내가 죽였어.
절대 안 돼! 아무한테도 절대 얘기하면 안 돼! 이 사람 내가 죽였어. 안녕하세요. 하류라고 합니다.
벗어봐.
아, 여사님 너무 짓궂으시다.
나 합격이래. 인턴 사원 출근하래.
상무님 옆에 누구예요? 동생이잖아. 회장님 아들.
인턴 사원들은 점심 어디서 먹어? 합격했구만 뭘. 괜히 겁주고 그래요. 자, 화이팅!